안녕하세요, 수지입니다. 오늘은 요가 매트, 요가 타올 리뷰와 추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은 좀 답정너 영상이라서 여러 브랜드 요가 매트를 비교하긴 할 거지만 결국에는 만두카 요가 매트와 요기토즈 만두카 요가 타올을 아주 강력하게 추천하는 영상이고요. 먼저 만두카 프로 요가 매트를 추천하는 이유, 즉 장점이 되겠죠? 그리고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만두카 에코 슈퍼라이트 매트와 요가 타올, 요기토즈 요가 타올에 대해서도 소개하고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구매하고 나서 요가 매트를 관리하는 방법, 수련 전후 관리 방법에 대해서 말씀도 드리려고 해요. 이 매트가 만두카 프로 매트인데요. 저는 만두카 프로 매트 세이지 색상을 2019년에 사서 2022년 지금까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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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매트는 세이지 색상이 아니고, 세이지 색상은 약간 초록색? 가까운 색인데, 그 매트는 요가원에 있고 작년에 운 좋게 이 매트를 또 어디서 받게 됐어요. 그래서 집에 하나 두고 요가원에 하나 두고 만두카 프로 두 개랑 요거 만두카 에코 슈퍼라이트 그리고 요가 타올 요걸로 수련을 하고 있습니다. 룰루레몬이 요가복계의 샤넬이라면 저는 만두카 요가매트가 요가매트계의 샤넬이라고 생각합니다. 명품이라는 게 비싸지만 그만큼 가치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소비를 하고 또 한 번 사서 오래 쓸 수 있도록 만들잖아요. 그런 맥락에서 저는 이거는 진짜 명품 요가 매트라고 생각해요. 요가를 시작하기 전에 요가하는 언니랑 대화를 하다가 그 언니가 자기 요가 초보인데 매트는 제일 좋은 걸로 샀다, 비싼 돈 주고 샀다 라고 하길래 요가 매트가 비싸봐야 얼마나 하겠냐 싶어서 얼마냐고 물어봤더니 요가 매트가 10만 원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제가 그 전까지 가지고 있던 매트, 봤던 매트는 다 2만 원, 3만 원 정도에 판매되는 매트였고, 그래서 진짜 놀랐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 만두카 프로 매트 가격이 만두카 코리아 공식 사이트에서 17만 9천 원이네요. <laughs> 거의 20만 원.
그 다음엔가 저도 요가를 시작하게 돼서 제가 다니던 요가원에서는 대여용 공용 매트로 만두카 매트를 구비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써봐야겠다 해서 써보고 바로 그 매트를 구매하게 됐어요. 쓰던 걸 샀다는 건 아니고. 그 요가원에서는 만두카 매트를 판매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선생님이랑 상담을 해보니까 선생님이 계속 수련하실 거면은 만두카 프로를 사라 하셔가지고 이왕 하는 거 제일 좋은 걸로 사자 싶어서 만두카 프로 매트를 샀습니다. 근데 가격이 17만 9천 원인데 저는 그때 인터넷 직구로 도이치몰이라는 사이트였던 것 같아요. 거기서 독일 직구해서 6만 원인가 8만 원인가 정도에 구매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저는 그때 아는 요가 매트 브랜드도 거의 없고 해서 그냥 별 고민 없이 만두카를 샀는데, TTC를 하면서 다른 요가 선생님들이 쓰는 매트를 여러 가지 써볼 기회가 있어서 알게 됐는데, 써보고 나서도 저는 룰루레몬, 가네샤, 다른 여러 가지 브랜드를 알게 됐지만 지금 다시 사라고 해도 저는 무조건 만두카 프로 살 거예요. 첫 번째 이유는 수련할 때 가장 편해요. 이게 제일 요가 매트에서 중요한 부분이겠죠? 수련할 때 너무 푹신하면 필라테스 매트 같은 거 엄청 두껍고 푹신하잖아요. 그런 거는 너무 푹신해서 수련하기가 불편해요. 요가 수련할 때는. 그래서 요가 매트랑 필라테스 매트랑 두께가 좀 차이가 있는데, 이거 보시면 두께가 요 정도 되는데 0.635cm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보시면 요 정도 두께고 이게 이렇게 눌렀을 때 그렇게 잘 눌러지지 않거든요. 근데 또 푹신한 느낌은 있어요. 그래서 너무 푹신해서 수련에 방해되지도 않고 너무 얇아서 뼈가 아프다거나 바닥에 닿아서 아프다거나 하지 않고 딱 적당한 두께예요. 여기는 이렇게 써 있어요. 비교할 수 없는 경험을 제공할 고밀도의 편안한 쿠션감으로 관절 보호와 어떠한 표면에서도 사용 가능한 실용성, 카펫, 시멘트, 딱딱한 나무바닥 등 이라고 써있긴 한데 저는 오히려 너무 푹신하지 않은 게 더 좋다고 느껴졌고, 푹신하다 딱딱하다 하는 것도 상대적일 것 같아요. 사람마다 주관적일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그냥 요가 수련하기에 딱 좋은 정도라고 느껴져요. 그리고 진짜 구린 요가 매트 쓰면 down dog 같은 이렇게 바닥을 잘 밀어야 하는 동작 할 때 내 손발이 밀리거나 아니면 매트가 양쪽으로 늘어나는 <laughs> 신기한 경험을 할 수 있는데 이 매트는 그런 게 진짜 없고요. 그렇게 되면 요가 매트가 그렇게 좀 잘 안 받쳐주면 요가할 때 정확한 방향으로 힘을 쓰는 게 힘들고 집중이 깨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진짜 없어서 딱 수련에 집중할 수 있는 좋은 매트입니다. 그리고 크기는 만두카 매트 종류도 여러 개가 있는데 프로, 프로 라이트, 프로 트래블, 에코, 에코 라이트, 슈퍼 라이트, 슈퍼 라이트, 비긴 등등 있는데 이 중에 프로 매트가 가장 폭이랑 길이, 이게 폭이죠? 폭이랑 길이가 가장 큰 매트예요. 180, 길이는 180. 그러니까 이렇게 쭉 펼치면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길이가 180cm라는 거고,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는 제가 여기 누우면은 발 뒤꿈치부터 머리까지 하고 위아래로 해서 한 19cm가 남는다고 보시면 되겠죠? 대략 20cm. 그리고 키가 180이신 분들은 딱 머리부터 뒤꿈치까지 올 거고, 그리고 넓이는 66cm예요. 그래서 제가 쓴다고 하면 여기에 이렇게 펼쳐서 놓으면 옆으로 요 정도 간격이 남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 뻗으면 당연히 팔은 밖으로 나가고요. 너무 당연한 얘기했나? <laughs> 근데 저는 그래서 살 때 처음에 고민을 했던 게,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키도 작고 체구도 작은 편이잖아요. 그리고 마른 편이고, 그래서 저렇게 덩치나 키가 크신 분들, 남자분들도 만두카 프로를 쓰는데 나까지 저거를 살 필요가 있나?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작으니까 매트도 더 작은 거 사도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옷도 작은 거 입으니까. 근데 결론적으로 써보고 나서 작은 매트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수련하다 보면은 매트 밖으로 몸이 나갈 일이 되게 많은데 프로를 사도 몸이 요가 매트 밖으로 많이 나가요. 근데 저는 이 매트가 미끄럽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요 위에서 수련을 하는 게 좋더라고요. 가끔 이렇게 발이나 이런 게 나가기도 하지만 이거는 그게 크게 상관없다고 하시면 굳이 큰 거를 살 필요 없으실 것 같긴 한데, 저는 더 작은 매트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사기 진짜 잘했다. 이것도 더 컸으면 좋겠다고 느낄 때가 있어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이유이자 다른 요가 매트들이 따라올 수 없는 만두카의 정말 큰 장점은 만두카 프로 요가 매트는 닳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는 이 이유 때문에 다시 사라고 해도 무조건 만두카 매트 살 거예요.
수련에 의한 마모에 대한 평생 품질 보증, 스튜디오용 매트는 제외 라고 되어 있고, 프로매트 시리즈는 평생 품질 보증 대상 제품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매트가 요가 수련에 의해 마모되어 더 이상의 수련을 할 수 없게 되면 우리는 평생 동안 새로운 매트로 교체해드립니다. 네, 이 말이 진짜래요. 그리고 <laughs> 스튜디오용 매트는 제외라고 되어 있는데 스튜디오가 아마 요가원 같은 데 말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가본 요가원 중에 몇 군데에서 만두카 요가 매트를 공용 매트, 대여용 매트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경우는 제외라고는 하지만 지금까지 그렇게 대여용으로 있는 매트 중에서도 마모가 되어 있는 만두카 매트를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마모가 된다, 개인 매트가 만약에 마모가 됐다 그러면 가지고 가면 새로운 매트로 교체를 해준다고 해요. <laughs> 제가 어느 날 꿈을 꿨어요. 온라인 요가로 매일 새벽에 아침마다 요가를 하던 때였는데 집에서 이제 제 거 세이지 색상 매트, 초록색 매트를 가지고 매일 아침마다 수련을 했었는데 또 다음날 요가 수업이 있던 날 자다가 새벽에 꿈을 꿨는데 꿈에서 제가 수련을 너무 많이 해서 요가 매트가 반으로 쩍 갈라진 거예요. <laughs> 쩍. 그래서 꿈에서 아, 진짜 이 평생 이 매트 하나로 수련하려고 그랬는데, 왜냐면 평생 품질 보증해준다고 하니까 했었는데 또 소중한 하나뿐인 매트였는데 되게 속상했는데 또 그 와중에 꿈에서 저 멘트를 기억하고 <laughs> 아, 새로운 매트로 교환받으러 가야겠다. 교환 진짜 해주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 일이 과연 일어날지 가위로 자르지 않는 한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러면 다른 매트는 닳냐? 네, 닳습니다. 다른 거 많이 봤고요. 특히 아시탄가 수련하는 분들은 이렇게 양발을 끌어오는 동작, 이런 반복되는 동작들이 많은데 그 발 지나가는 부분이 마모가 심하게 된 걸 제가 많이 봤고요. 근데 만두카 매트 쓰시는 분들 중에는 마모된 걸 진짜 본 적이 없어요. 아시탄가 수련을 하시는 분들, 수련 진짜 오래 하신 분들 다 포함해서. 다른 매트들 사진 보면 이거는 룰루레몬 매트인데 이것도 이렇게 달아있고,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만두카의 친환경 정책입니다. 이 개구리 표시가 만두카 로고인데 개구리가 환경에 가장 민감한 동물 중에 하나라고 해요. 어디서 봤지? 아무튼 만두카 제품 철학을 읽어드릴게요. 요가 수련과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꼭 닮아 있습니다. 둘 중 하나를 귀하게 여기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이 두 가치를 동시에 섬기게 되지요. 그래서 만두카는 오래 쓸 수 있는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환경오염을 줄이는 데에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요즘에 환경 ESG 경영이나 친환경 경영 이런 게 이슈화되면서 그런 걸 내세우는 기업들이 되게 많은데 만두카는 정말 오래전부터 그걸 해왔던 기업이고 또 제품이나 이런 걸 보면은 느껴져요. 그게 그냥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랑 아닌 거랑은 다르다는 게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매트, 타월, 도구, 의류 등의 모든 디자인은 자연보호와 신뢰성을 우선으로 환경오염을 가능한 최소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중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 이 부분도 되게 인상 깊어요. 물론 물건을 만드는 회사이니만큼 환경오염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다만 모든 공정에서 만두카의 선택에는 적절한 이유가 있을 것이며 더 나은 선택을 위해 고심할 것입니다. 만두카의 사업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항상 깨어있고 동시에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중입니다. 지속 가능성이란 그리 간단한 가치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는 만두카의 뿌리이며 계속 이어나갈 방향성의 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만두카의 뿌리라고 해요. 이 개구리 로고를 보면 알 수 있듯이 환경에 대한 철학이 확고한 기업이고요. 일단 절대 닳지 않아서 평생 하나의 매트로 수련할 수 있다는 것 자체부터가 엄청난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거잖아요. 만두카의 의도는 매년 쓰레기로 매립되는 PVC 매트의 양을 줄이고 궁극적으로 매트의 소비를 줄이기 위하여 평생 또는 그 이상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 프로매트의 의도. 또 대부분의 PVC 제품은 생산 시 독소를 공기 중에 방출하지만 프로 시리즈 매트는 독소를 배출시키지 않는 과정들을 통하여 생산된다고 해요. 인체에 접촉해도 무해하다는 인증을 받았다고 해요. 100% 라텍스 프리이기도 하고요. 제가 재료공학과를 나왔는데 <laughs> 부끄럽게도 이런 재료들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고 있지는 않은데 근데 저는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인체에 무해한 환경 호르몬을 내뿜는 소재라던가 그런 것들을 가능한 안 쓰려고 하는 편인데 네오프렌 같은 경우도 발암물질이에요. 몰랐는데 미국에서 서핑수트 직구할 때 알게 됐어요. 우리나라는 고시 의무가 없어서 그런지 그런 멘트가 안 써있는데 미국에서는 아마 그게 법으로 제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의무인가 봐요. 거기에 조그맣게 써있어요. 네오프렌, 조그만 건 아니고 거기 써있어요. 네오프렌은 발암물질이라고 수트 살 때 그 옆에 써있어요. <laughs> 그래서 수트 입을 때마다 조금 아무튼 그런 게 전혀 없는 매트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 좋은 점이 잘 젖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땀을 흡수하거나 하지 않아서 수련하고 나서 간단하게 클리너 뿌려서 닦아내면 금방 마르거든요. 근데 가네샤 매트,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요가원에서 쓰는 공용 매트가 가네샤 건데 영상 보시면 너무 심각하죠. 이거 다른 사람이 썼던 거 어떻게 써요? 찝찝해서. 금방 마르지도 않고 사용하고 나서 돌돌 말아서 보관하니까 더 안 마르고 이게 이렇게 얼룩이 져버리는 게 제 생각에는 진짜 비위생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박테리아 같은 것도 번식할 것 같고, 만두카 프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써있거든요. 매트 안에 습기 침투와 박테리아 증식을 방지하는 밀폐 기포 표면. 이게 이렇게 약간 모르겠다. 아무튼 그러면 장점을 대략 다 말씀드린 것 같은데 단점도 말씀드려볼게요. 단점은 딱 두 가지 있어요. 무겁다, 비싸다. 진짜 무거워요. 무게가 3.17kg이거든요. 그래서 주문하기 전부터도 와, 3kg? 매트가 3kg면은 어떻게 들고 다니나 생각했었고, 처음에 받아서 봤을 때도 들어보고 와, 이거를 어떻게 들고 다니나 진짜 무겁다고 생각했었는데 또 막상 쓰다 보니까 들고 오래 걸어 다닐 일도 없고 해서 그냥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비싸다는 점은 평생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별로 비싸다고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평생 이거 하나로 수련하는 거랑 다른 매트 쓰다가 5년, 10년 써서 닳아서 새로 사고 하는 거랑 비교해보면 전혀 비싼 금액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명품이 명품값 하는 거죠. 싼 건 비지떡이고요. <laughs> 다음으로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요가든 서핑이든 환경에 관련된 거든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이나 <laughs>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